도망치듯 아렌데를 떠나온 엘사는 장갑을 a 어던지고 마법을 마음껏 사용하며 처음으로 자유로움을 느낍니다 어릴 때 안나와 눈사람을 만들던 추억 안나가 그토록 부르던 노래 함께하지 못한 미안한 마음 때문이었을까요 자유를 만끽하던 엘사는 얼음성을 만드는 것보다 눈사람을 먼저 만들어냅니다 그 녀석이 올라프죠 깨어난 올라프는 운명처럼 안나와 만나게 되는데요 아! You're creepy. 처음에 올라프에겐 코가 없었습니다. Oh, you. Now I'm 그런데 그 코를 안나가 만들어주죠. Oh, 하지만 이코 때문에 당근을 좋아하는 스페인에게 호시탐탐 노려지게 되는데요. 물론 이 사실을 혼자만 모르고 있죠. Hey! Cute wing 넓은 의미로 올라프는 엘사와 안나가 함께 만들었다고 할수 있는데요. Hi, i i o l e like warm hugs. 이 대사도 원래 엘사가 먼저 한 말이었습니다. And I like warm hugs. 그래서 안나도 올라프를 Olaf? 엘사가 만들었다는 걸 금방 알아채죠. Did Elsa build you? Yeah, why? 엘사를 찾아 성에 도착한 안나는 문 앞에서 망설이게 되는데요. 항상 문 앞에서 거절당했던 기억. Oh. 그 이유가 마법 때문이라는 걸. 서 so uh. <laughs> 이제야 알게 된 미안함이 복잡하게 엉켜 망설이던 순간. knock. j u knock. 올라프는 당연하다는듯 문을 두드리라고 재촉합니다. It o p e n e 이때 올라프의 행동을 안나를 보고 싶어하는 엘사의 마음이 투영되었다고 해석하기도 하는데요 유난히 안나를 걱정하고 Hi, Spence, nice you, 보호하려는 올라프는 oh! 꼭 동생을 돌보는 언니 같기도 하죠 I am not leaving here until we find some other act of true love to save you 때로는 안나가 했던 말을 하기도 하고 한 번도 만나본 적 없는 엘사를 가장 친절하고 따뜻한 사람이라고 말하는 걸 보면 nicest, gentless, 안나의 내면도 투영하고 있다고 볼수 있습니다 아마도 둘이 함께 만들었기 때문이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올라프를 엘사와 안나의 자매애가 실체화되었다고 보고 있죠 여기에 올라프는 더 특별함을 가지고 있는데요. 눈 사람이지만 여름을 동경하기도 하고. 진실한 사랑을 뒤늦게 깨닫는 안나와 What? 엘사와는 다르게 <laughs> 이미 사랑을 알고 있죠. t h a t I do. Love is putting someone else's needs before yours. 올라프는 흔한 개그 캐릭터를 넘어 <laughs> 엘사와 안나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며 you, 관객에게도 훈훈함을 전하기 때문에 남다른 사랑을 받는 것 같습니다. <laughs> 2015년의 올라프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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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나의 생일 케이크 훔쳐 먹기도 하고 새로 만들어진 스노기들을 마시멜로에게 데려다주는 형다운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2017년에 올라프는 서프라이즈에 흠뻑 빠져있는데요. 엘사 자매와 함께. 첫 번째 크리스마스를 준비하지만 사람들은 각자 가족들과 크리스마스를 보내기 위해 돌아가 버리죠. 올라프는 실망하면서도 여전히 긍정적이네요. So the surprise is everyone l a u g 크리스마스에 이러다 할 가족 전통이 없는 현실을 자책하는 엘사. It's my fault we don't have a family tradition. Wait, Elsa. 이를 본 올라프는 스 and Elsa, don't have a family tradition. 주변 <laughs> 관계 최고의 가족 전통을 찾기 위해 so 마을 사람들을 만나기 시작합니다. We're going door to door for 집집마다 돌아다니며 전통을 수집하는 올라. 가끔 동심을 파괴하기도 하고. And then you dress its with 사우나에서 완전 녹아버리기도 하죠. <laughs> 어렵게 수집한 전통을 가지고 돌아가는 올라프는 말도 안 되는 사고를 시작으로 혼자서 데스티네이션을 찍더니 어렵게 수집한 가족 전통을 모두 폭파시킵니다. 결국 과일 케이크 하나만 남게 되죠 hey, the fruit cake. 하지만 늑대들 때문에 또다시 위기에 빠지는데요 oh, puppy. 눈탱이는 밤탱이가 되고 코는 삐뚤어지는 고생을 겪으면서도 끝내 과일 케이크를 지켜내지만 결국 매에게 뺏기고 마네요 이런 상황에서도 올라프는 여전히 긍정적이네요 하크는 또한 과일 케이크를 필요로 합니다 한편 안나와 엘사는 잊고 있었던 가족 전통을 찾아냅니다. 매년 크리스마스 때마다 안나가 엘사를 위해 선물했던 올라프였죠. It's you. 올라프. 안나가 올라프를 선물하며 어린 시절을 추억할 수 있었고 서로가 서로를 얼마나 아끼는지 알수 있었습니다. 왜 엘사가 올라프를 먼저 만들었는지 더 선명해지는 순간이죠. You are our 2019년의 올라프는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스펠링도 몰랐던 올라프는. I can't read or spell. 글을 읽을 수 있게 되었네요. So now I can read. 변하지 않는 것은 없는가와 같은 철학적인 고민을 하기도 하고 변화에 당황하며 처음으로 화를 내기도 하죠. 말은 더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실감나게이야기를 요약하는 놀라운 재능을 선보였는데요 아마도스벤이게서 배운 게아닌가 싶네요 하지만 가장 재밌었던 장면을 꼽자면 역시나 사만다죠. 조식게드의 애드립이라는 이야기도 있고 스텝 중에 누군가의 이름이라는 이야기도 있지만 아직까지는 올라프도 모르는 사람 말고는 달리 설명할 방법이 없네요. a m a n t h a Samantha! s a t h a t s a t h n h t 아 할라프. <놀라> 하 마법을 처음으로 마음껏 써봤으니 모른만도 하죠. And you're alive? Yeah, m um, I think so. 원래부터 두 자매를 잇는 연결 고리자 You are our tradition. 개그 캐릭터로는 언제나 최고 역보. Does it look bad? No. You hesitated. 디즈니가 추구하는 진실한 사랑을 전달하기에 그저 체강인 올라프는. Wow, you really don't know anything about love, do you? Olaf. You're melting. Some people are worth melting for. And I like warm hugs. Please let me finish. And I like warm hugs. And you are. <웃음> <웃음> the water that makes up you and me has passed through at least four animals before us. Mouse! Oh, Elsa! Hey, guys! My own personal flurry! <laughs> Meet my family. He's crazy! Stay out of sight, Olaf! I will! Hello? Just give us a minute. Okay. One, two, three, four. Hey! I'm Olaf and I like warm hugs! Olaf, where are you? He's not here. <gasps> How old's your family so fond of wearing? Take mine, yeah? Oh, still warm. すみません。